가죽, 실, 바늘, 엣지 스틱, 그리고 스틱 사포, 그리고 투명 엣지 코트와 색깔 엣지 코트로 동봉되어 갑니다. 가죽을 자세하게 보면은 앞에는 귀여운 안경 모양 각인이 되어 있고, 열게 되면 편하게 여닫을 수 있는 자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자석, 안경이 무너지지 않게 코받침 또한 같이 가고 있고요. 재료 소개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바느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느질을 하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가장 먼저 바늘과 실, 그리고 집에 갖고 계신 쪽가위나 가위 혹은 라이터가 조금 더 필요합니다. 가죽을 열게 되면은 안쪽에 코받침 먼저 바느질을 해야 하는데요. 바느질하는 법은 이제 먼저 실을 꿰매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실 길이는 작업할 길이의 세 배에서 네 배 잡습니다. 네 배를 잡도록 할게요. 바늘구멍에 먼저 실을 넣어주시고요. 바늘 길이만큼 여유있게 실을 위쪽으로 뽑아줍니다. 실 사이로 한 번, 두 번, 세 번 통과시켜줍니다. 밑으로 내려주시고 당기면 고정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고정해줍니다. 실 하나에 양쪽 끝에 바늘이 고정되어 있는 새들 스티치를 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포니에 고정할 때는 이 안쪽 면이 지금 오른쪽 면, 코받침 바느질 하는 거니까 안쪽 면이 오른쪽 면을 바라보게끔 해서 고정해 주시면 되고, 바닥에 두고 하실 때는 이렇게 위로 두게끔 해서 바느질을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맨 처음 구멍에 바늘을 넣고 실 길이를 반으로 맞춰줍니다. 바느질은 밑에 구멍에 오른쪽 바늘 먼저 넣어주시고 같은 구멍에 왼쪽 바늘이 들어가서 본인 쪽으로 살짝 밀어서 바늘을 더 넣고 하나 하나씩 빼서 살짝 텐션감 있게만 어, 잡아당겨 줍니다. 밑에 구멍에 동일한 방식으로 쭉 진행해 줄 거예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바늘은 위에, 왼쪽 바늘은 아래에 위치하면 됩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이 됐다면은 가죽 뒤쪽에 이쪽 한쪽 실만 한 땀 위로 구멍을 넣어서 이렇게 실을 짧게 자르고 라이터로 가볍게 눌러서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바느질이 이런 식으로 앞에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방식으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부분에 양면 테이프가 붙여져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모두 떼주시고 마주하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맞춰 붙이실 때는 서로 단면이 이쁘게 잘 맞춰져 붙여지도록 조심스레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시한 부분과 입구 부분의 위쪽이 최대한 맞게 해서 붙여주도록 해주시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몸체가 완성이 되면은 나머지 바느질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실 길이는 이 전체를 둘러야 되기 때문에 요, 이 길이에서 세 배에서 네 배 잡아주시면 됩니다. 넉넉하게 잡아주시는 게 편합니다. 있던 실을 끊을 때는 바늘에 가, 바짝 가위 갖다 대고 자르시면 쉽게 자르실 수 있고요. 실을 고정해 줍니다. 바늘 구멍에 먼저 넣고 바늘 길이만큼 실 길이 여유있게 뽑아서 실 사이로 한 번, 두 번, 세 번 통과시켜 줍니다. 밑으로 내려주시고 당기면 고정이 됩니다.
실 하나에 바늘 두 개가 준비가 됐고요. 이번에는 이쪽 면 기준으로 포니에 고정할 때는 오른쪽을 바라보게, 바닥에 두고 하실 때는 이쪽 면이 위로 보게 고정해 주겠, 두고 진행하겠습니다. 바느질 시작하실 때 이쪽에서 보이는 가장 첫 구멍에 바늘 넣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반대쪽에도 첫 구멍에 바늘이 나오게 됩니다. 서로 구멍이 맞았다면은 실 길이를 반으로 맞추고, 실이 이렇게 꼬였을 때는 가볍게 놓아서 풀어주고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코받침 바느질 했을 때와 동일한 방식으로 바느질 진행해 줍니다. 오른쪽 구멍, 오른쪽 바늘이 먼저 들어가고 왼쪽 바늘이 같은 구멍 오른쪽 바늘 밑으로 밀어서 하나하나씩 오른쪽 바늘 먼저 들어가고 왼쪽 바늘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는데 오른쪽 바늘 밑으로 넣어서 가볍게 텐션감 있게 잡아당겨줍니다. 같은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바느질 나오는 구멍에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살짝 뻑뻑한 감이 있으나 구멍을 최대한 잘 찾아서 넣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몸체에 두 장의 가죽이 연결된 부분이 끝나고 한 장의 가죽으로 넘겨, 넘어가는 부분은 어, 바늘이 두 개가 들어갈 수 없어서 하나씩 넣어 주셔야 됩니다. 하나씩 넣어주시고 오른쪽 바늘 하나만 사용해서 위에 한번 갔다가 다시 한번 제자리 구멍으로 돌아갑니다. 이 부분을 두 번 감음으로써 입구 부분을 튼튼하게 바느질로 잡아주게 됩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다시 바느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이 하나씩 다시 하나씩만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나오면은 바늘을 하나씩 넣어줍니다. 이 구멍은 송곳정 구멍이기 때문에 일반 다른, 다른 구멍보다 구멍이 작아 바늘이 하나밖에, 하나씩밖에 못 들어가니 이 점 꼭 유의해서 힘, 힘들게 바늘 두 개 넣지 않도록 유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하나씩 넣어주시고 다시 가죽이 두 장이 연결되는 구, 구, 구간이면은 바늘을 오른쪽 바늘, 왼쪽 바늘 동시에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바늘 하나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와 제자리로 위치시켜주고 동일한 방식으로 바느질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남았다면은 포니에 물려있는 가죽을 빼고 마지막 구멍 들어가서 가죽과 가죽 사이로 빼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구멍으로 들어가서 가죽과 가죽 사이로 빼내줍니다. 이렇게 빼낸 실을 두 번 묶어주고 자른 뒤 라이터로 정리. 이렇게 되면은 전체적인 바느질이 마무리는 되었습니다. 가죽 단면에 약품을 발라 색을 입혀주고 마감을 해주는 작업입니다. 동봉되어진 엣지코트 중에 반투명으로 된 엣지코트를 먼저 이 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바르고 두 시간 이상 말리신 후에 엣지 사, 이 스틱 사포를 이용해서 전체 단면을 갈아주고 그 후에 다시 한번 바르셔야 합니다. 엣지 작업, 모든 엣지 작업 사이에는 가는 작업을 해주셔야지 단면이 깔끔하고 완성도 있게 나옵니다. 가죽 단면 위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은 적당량 발라주셔야지 안정감 있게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강한 힘으로 하지 말고 가볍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은 충분히 정리가 되고 단면이 차분해지고 깔끔해지고 다음 약품이 올라가도 안착이 오랫동안 잘 유지됩니다. 이렇게 해서 디아이와이 안경 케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프리미엄 핸드메이드 가죽공방 토글이었습니다.